투게더 말씀 묵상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가버나움의 한 집에서 강론하실 때 많은 사람이 모여 문 앞까지 들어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때 네 사람이 지붕을 뚫어 중풍병자가 놓은 침상을 예수님 앞에 달아내리는 돌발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들에게는 친구의 치유를 위한 간절함과 열심이 있었습니다. 본문 5절을 보십시오. 그들의 믿음을 보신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여기서 받았느니라 라는 뜻은 지금 죄사함이 즉각 실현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병자의 육적 치유보다 영적 치유를 먼저 행하십니다. 은혜 가운데 으뜸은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다른 누구도 죄를 용서할 권한이 없습니다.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지 못했기에 예수님 말씀을 신성 모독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8절과 9절에 죄사함의 선언과 치유의 선언 중 어느 것이 더 쉬운지를 물으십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죄사함의 선포가 증거를 제시해야 하는 육적 치유보다 쉬워 보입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영적 치유인 죄사함이 훨씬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마태복음 1장 21절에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에게 죄사함의 권세가 있음을 천명하신 후 본문 11절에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명하시자 말씀대로 됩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영과 육의 온전한 구원을 약속합니다. 아멘.